이렇게 오랜만에 셋이 보니까 좋다. 오빠, 우리 대화에 집중 좀 해.
미안.
너 얼굴 표정이 왜 그렇게 어두워? 무슨 고민 있어?
별거 아니에요.
뭔데? 궁금하게 말해봐봐.
다른 게 아니라 이제 이 학년 되니까 졸업하고 취업 준비할 때 신경이 쓰여서요.
음, 이제 너도 그런 고민을 할 나이구나. 나도 너 나이 때 그런 고민 많이 했었는데.
네가 고민을 했던 적이 있어?
야,
선배는 그럼 어떻게 하셨어요?
음, 그땐 이것저것 다 해봤던 것 같아. 토익 점수 올리려고 학원도 다니고, 자격증 시험 공부도 하고, 학점 챙기려고 밤새 도서관도 다니고. 아, 맞다. 너 유에스지 공유대학에 지원해봐.
유에스지 공유대학이요? 그게 뭐예요?
나도 자세히는 모르는데, 얼마 전에 경상대 다니는 내 사촌 동생도 유에스지 공유대학 통해서 졸업 전에 취업했다더라. 좋은 기업에 취업했던데?
대학교를 다니는데 또다시 대학을 가는 건가요?
어, 그건 나도 잘 모르겠는데, 음, 오빠 유에스지 공유대학 알아?
어, 그게 유에스지 공유대학은 사 학기 이수 후 지원하는 공유형 대학 모델이야. 네가 다니는 대학교에서 사 학기를 이수하고 평점 삼 점 영 이상이면 유에스지 공유대학에 지원할 수 있어. 이 년간 다닐 수 있고 취업 연계형 인턴십 과정이라고 해서 지역 대기업 및 중견기업에 취업을 지원해주는 제도가 있는데 윤정이 사촌 동생은 그 인턴십을 통해 취업했을 거야. 음, 아주 좋은 대학이야.
엠비티아이는 달라도 모두가 추천하는 대학, 아주 좋은 대학, 유에스지 공유대학.